와, 찾았어. 너랑 최정철 무슨 거래를 했어? 난 다 알아. 나는 다 봤어.
의원님. 의원님이잖아요. 너 나랑 계약서 썼는데 자꾸 왜 저쪽에
뭡니까?
일단 민규 좀 먹어.
왜 숨기시죠?
친구가 죽었습니다, 여러분.
네 친구가 잠깐만. 네
제 친구가 죽었고 제 친구가 남긴 음성 메시지가 있습니다.
잠깐만. 야, 너가 네 친구를 보내잖아.
들어보시죠.
어?
나중에 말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음성으로 남기는 게 좋겠다 싶어서 남겨.
이거는 최 형사가 연행을 하던 와중에 죽었어.
근데 최 형사는 안 죽었잖아.
왜 시장님 살해 협박 편지랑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세요? 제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다 필요한 사람들은 제가 다 죽일 필요가 없잖아요.
이미 비리가 너무 많잖아. 우리가 알고 있는 비리가.
그럼 제가 묶일게요.
그래, 가자.
그래, 묶자.
묶일게요. 깔끔하게.
먹고 나서
제가 묶일게요.
녹음 파일 어디 있습니까?
네. 제 녹음 파일도 가지고 계세요.
주시죠.